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주말에 꼬불꼬불 라면은 어디로 가고 이렇게 고급진 갈치가 식탁 위에 떡 누워있는 거! 이것은 스테이크! 헐, 옆에는 이미 자취를 싹 감춘 계란말이를 담았던 그릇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오늘 주말 아침은 모처럼 간니닌니 엄마가 준비했습니다. 간니닌니 아빠는 어디로 갔냐고요? 촬영하고 있죠. 간니가 아주 맛나게 먹고 있습니다. 닌니도 씩씩하게 싹싹 잘 먹고 있네요. 강력하게! <laughs> 아침밥 맛있게 먹고 나서 우리 간니 뭐 하나 들어가 봤더니만 공부하라고 사준 책상에서 말이죠. 도대체 빼빼로는 몇 개나 먹은 거냐. 아침밥 먹자마자 과자를 아주 그냥 대단해요, 간니. 그 사이 우리 닌니 침대 계단에 앉아 스퀴시를 시크하게 만지고 있습니다. 닌니야, 스퀴시가 그렇게 좋아? 사실 엄마는 말이지, 우리 닌니볼이 스퀴시보다 더 말랑말랑해서 좋아. 엄마의 스퀴시는 닌니야, 닌니. 닌니가 스퀴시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는 사이 간니는 하루하루 채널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피치를 만드는 영상을 보고 있네요. 참 금손이에요, 금손. 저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간니가 영상을 보다 말고 갑자기 슬라임 플레이를 갖고 놉니다. 파랑파랑 색상 너무 예쁘죠? 예전에 니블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었던 슬라임 플레이, 무독성이라 안심이 됩니다. 사실 요즘 액괴를 너무 많이 만져서 좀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간니가 스트레스가 많은가? 에이구, 요즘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거리는 거 좋아합니다. 스퀴시도 그렇고 슬라임도 그렇고 액괴도 그렇고. 간니야, 아니 근데 말이죠, 너 근데 많이 놀고 있어. 과학시험 점수 보고 엄마 엄청 놀랬다 우리 간니. 그렇게나 많이 틀려왔지만 엄마 아무 소리 안 했어 우리 간니. 스트레스 받을 게 없는 간니. 이 녀석이 과학시험을 처절하게 망쳤다규. 엄마가 저걸 만져야 돼, 어? 엄마가 스트레스가 더 많다규. 닌니는 그 사이 세라의 공주토끼를 가지고 재미나게 놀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닌니는 혼자서도 잘 놉니다. 역할놀이를 혼자서도 정말 끝내주게 하죠. 와, 당근 넘나 귀엽다!
닌니가 좋아하는 미니 미끄럼틀. 그거 엄마 갖고 놀면 안 돼요, 돼요. 엄마 말이 안 되죠 하는 닌니의 마음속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오잉, 시키지도 않았는데 우리 닌니가 씽크빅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감동. 스스로 알아서 척척. 요즘 닌니가 정말이지 시키지도 않았는데 책도 척척 보고 공부도 알아서 척척합니다. 진짜 학교 갈 때가 됐나 봅니다. 어랍쇼! 이게 웬일? 책상값을 하겠다는 다짐인가요? 우리 간니가 공부를 다 하고 있습니다. 에그, 숙제군요. 읽기 숙제. 뭐 숙제면 어떻습니까? 스스로 공부를 한다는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여러분? <laughs> 집에서 공부도 하고 좀 놀다가 집 근처 다이소에 잠시 들렀습니다. 간니가 살 게 있다고 해서 왔죠. 간니가 요즘 스톱모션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를 그래서 고르고 있어요. 간니가 스톱모션 영상 완성하면 꼭 공개할게요. 제가 중간 영상을 봤는데 엄청 재밌어요. 늦은 오후 간니닌니 아빠가 머리를 하고 있는 사이 미용실에 앉아서 간니닌니 간식 먹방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어. 그렇죠. 주말 저녁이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그것! 인형 뽑기! 자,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 무민. 무민 하나 뽑아주대요. 아이고, 실패. 자, 두 번째. 조금만 뒤집으면 나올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어머나, 됐어요. 대박! 간니 최고! 간니 대박! 제가 무민을 좋아해서 그런지 간니도 이 무민이 좋다고 하네요. 이번엔 라인 정품 인형입니다.
와, 첫 판부터 많이 끌고 왔어요. 집게발 힘이 좋네요. 자, 두 번째. 뒤집어보자, 집게발아! 으라차차! 아이고, 조금만 더 하면 되겠어요. 자자자자, 조심조심. 예쁜 라인 인형 들어보자. 아이고, 아쉽 아쉽. 떼찌떼찌 돌리고 돌리고. 신중하게. 에, 그럼 그렇지. 요 앞에 있는 파랑 라인 인형을 들었습니다. 머리를 부여잡았는데요. 아까처럼 많이 끌고는 왔는데 에이, 어째 뽑힐 것 같진 않습니다. 계속 입구 쪽으로 끌고 왔는데요. 와, 대박! 뽑았어요! 전혀 기대 안 했는데 웬열 너무 예쁘네요. 오늘 아주 운이 좋습니다. 득템하고 있습니다. 인형 뽑기를 지금껏 하면서 진짜 뽑지 못했던 인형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 모찌 상어인데요. 그동안 돈만 엄청 많이 쓰고 하나도 못 뽑았었거든요. 오른쪽 엉덩이를 부여잡고 으라차차차차! 처음이에요! <laughs> 오늘 웬일입니까? 모찌모찌하다. 간니닌니 엄청 좋아하죠? 간니닌니 엄마 아빠도 덩달아 난리 났습니다. 오, 리틀 어피치! 귀염둥이! 진짜 이 녀석도 뽑고 싶은데 말이죠. 머리가 무거워서 그런지 당최 잘 못 뽑고 있는 인형입니다. 오늘 분위기가 엄청 좋으니까 제발 하나만 뽑았으면 좋겠는데 실패?
저 볼따니가 엄청 스퀴시 모찌모찌 같아요. 봐봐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치카 치카!
참 한결같이 세수하는 포즈가 그대로입니다. 너무너무 한결같다. 주말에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은 무엇 하시나요? 아침밥은 보통 뭘 먹고, 오전에는 또 뭘 하고, 오후에는 어디에서 놀고 또 뭘 하며 놀고, 또 가족분들과 어떻게 재밌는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댓글에 어떤 주말을 보내고 있는지 소소하고 재밌는 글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